어쨌거나 여기 나오겠습니다. 그냥 동굴을 찾는 게 훨씬 빠를 듯 합니다. 이 물속에 자원이 또 있거든요. 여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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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봐. 석탄 구할게요. 여기 이것 좀 해주고. 이거 내가 왜 이걸로 했지? 큰일 날 뻔했네. 아까운 석탄을 버릴 뻔했네요. 여기로 올라갈게요. 내 석탄. 내 아까운 석탄. 요것도 생각보다 물속에 또 자원이 많아요. 요봐, 요봐. 철! 철은 진짜 대박이지. 철 좀 캘게요. 빨리 위로 올라가서 숨 좀 쉬고 와야지. 왜 안 캐지노? 캐졌네. 빨리 먹자. 숨 좀 쉬고 올게요. 물속에 있는 걸 팔 땐 안 좋은 점이 숨을 계속 쉬어야 된다는 거. 자, 올라가. 아, 빨리 파자. 일단 놀러 가야 돼. 한번 숨 쉬어주고. 철 게 많다. 물속에 철이 있다니까요. 올라가고 하나 캘 때마다 올라가야 돼. 캐줘야지 얘를. 살색을 좋아합니다. 위로 올라가자. 벌써 밤이네요. 밤에 화로를 피울게요. 이런 강에도 있나?
주민들. 아싸, 주민들의 마을. 이런 냇가에, 이런 큰 강에는 없어요. 아싸, 징징이들이다. 징징이님 같이 갑시다. 저기 징징이님 그쪽 집에 있는 마을을 찾더니 진짜 약간 좀 어머, 어머, 아저씨. 죄송해요. 먹을 것 좀 구합시다. 익은 거 맞아? 익은 거 맞겠지? 이걸 팔면 어떻게 되나? 이걸 팔면 씨앗이 나오고. 여기서 좀 훔쳐갈게요. 이 씨앗도 좀 나중에 농사할 때 필요할 수 있으니까. 저는 마을 주민네 집에서 살게요. 그게 좋겠어. 뭐야, 누가 문 열었어. 징징이들. 고마운 분이죠, 뭐. 밀 10개? 10개는 부족해. 나도 먹고 살아야 된다고. 내 거에 갔네. 10개 따윈 필요 없어. 20개는 있어야지. 요 밀도 여기도 가져갈게요. 징징이 좀 불쌍하네. 이쪽 동네 밀도 가져왔나 내가? 이쪽 동네 밀은 뭐 저 밀 많으니까요. 10개 정도 됐네. 아저씨, 제가 여기 집주인 되고 싶은데요. 저희 집 들어가서 살게요. 이런 것도 좀 먹고. 부자 됐네, 나. 부자 됐어.
나중에 농사 지을 때 여기서 농사 지으면 되겠네. 쉽네. 동굴이 또 옆에 있네. 여기, 어머. 내가 왜 여기 들어왔지? 난이도는 없게 할게요. 어머, 어머, 어머. 우리 집에 좀 들어가 볼까? 어느 집을 우리 집으로 하지? 요 집이 좀, 아니다. 저 산 위에 집이 좀, 집값 약간 좀 고급스러워 보이는데? 저기 위에 가서 살지 뭐. 고산지대가 뭐 좋아, 공기도 좋아. 아, 가는 길 때문에 좀 마음에 안 드는데. 내부도 좀, 이놈의 징징인가? 뭐 저 아저씨 죽이고 들어가면 되지 뭐. 안 될 건 없잖아. 우리 징징이들, 저기, 문이 이런 데가, 문이 이런 데에, 아, 그냥 돌로. 아니다, 이 집 가기 안, 이 집 안 갈래요. 이 집 별로야. 징징이 아저씨도 있고. 저는 좀 아늑해 보이는 이 집을 좀 선택하겠습니다. 모든 집이 왜 이렇게 높아? 일단 문 정도야 저는 만들 수 있죠. 저 능력이 좀 있거든요. 문 정도는 뭐 이 정도 만들어주고. 징징이 아저씨 들어오면 안 되는 거죠, 그냥. 문 정도야 이 정도 만들어주고. 저는 어두운 걸 정말 싫어해요. 그렇기 때문에 내가 계단 왜 만들었지? 촛불을 많이 만들어줄게요. 여기 좀 집세 내니까 좋은데 여기 좀 살만하네.
몬스터들은 없게. 평화롭게 난이도는 영어로 해둘게요. 우리 집만 좀 환하게 빛나게. 저 옆집이 좀 더 좋은 것 같아. 철수하겠습니다. 저 옆집이 좀 더 좋은 것 같아요. 제 촛불 다 가져갈게요. 저 옆집으로 이사가자. 옆집으로 이사가자고.